예, 말씀의 제목은 주를 위해 버려야 천국이 보장된다입니다. 그 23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이제 어제 우리가 살펴봤듯이 그 부자 청년이 이제 예수님에게 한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네가 온전하고자 한다면은 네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며 그러면 이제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을 것이고 그런 다음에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을 듣고 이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근심하여 갔다. 그 다음에 이제 이 23절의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부자 청년의 근심에 대해서 이제 마가복음 10장 22절에는 슬픈 기색을 하고 근심하며 갔다. 좀 구체적으로 적어놨죠. 누가복음 18장 23절에는 심히 근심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왜 심히 근심했느냐? 그러니까 예수님께 왜 왔죠? 자신의 그 영적 문제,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느냐, 무슨 선한 일을 하면 얻을 수 있느냐, 나름 이렇게 중요한 이제 질문을 가지고 왔는데 예수님이 이제 해결책을 주셨죠. 이렇게 하겠느냐. 즉시 순종하지 못하고 근심한 것으로 봐서는 심적 고통이 매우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인간의 심적 고통은 이 청년만의 일이 아니죠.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 재물을 버리고, 재물뿐만 아니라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나 또 건강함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에 이런 것들을 버리고 나를 쫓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우리 정치권을 보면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정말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느냐, 요거는 또 다른 문제라고 보여져요. 그들은 큰 집단의 어떤 정치 이념에 따라 예수의 그 가르침을 뒤로 하는 경향이 많이 보여요. 이것이 인생의 한계와 비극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저도 여러분도 그 입장에 서 있으면 이게 쉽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왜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운가? 이 어렵다라는 이 단어가 합성어인데 이제 어려움, 방해, 반대라는 이 말과 또 음식이라는 말과 합해진 단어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음식 찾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 한 음식 우리 그냥 뭐 까다롭지 않으면은 뭐 주는 대로 먹고 안 줘서 못 먹고 배불러서 못 먹고, 그런데 까다로운 분은 이게 맞추기가 어려워요. 한 끼 드시는 게 매우 이게 곤욕스럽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매우 어렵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모든 부자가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부자 중에 자기의 재물로 인하여 특별히 근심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들은 이 가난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이 그 겪지 않는 고통을 나름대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겪는 거죠. 우리 이제 장로님이 이제 교장으로 오늘 취임하시는데, 이제 교장으로서 겪지 않아야 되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그 고통 뭐 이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안 되면은 뭐 그런 것 책임도 없고 그럴 텐데, 그것으로 인해서 또 버려야 되고 견뎌야 되고 이런 것들이 꼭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뭐 부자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의미에서 보면은 세상은 이제 공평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그래서 부자의 까다로운 입맛을 고치는 방법은 뭐냐? 제가 이제 생각해 봤거든요. 부자, 그러니까 까다로운 입맛, 그러니까 그 자기 입맛에 맞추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생각, 이거 이제 비합리적인 생각 아니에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생각은 어떤 생각인가? 자기 입맛 맞추지 말고 그냥 무조건 건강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즉 이제 영생을 얻는 길이라면은 뭘 못하겠느냐. 그 나아만이 이렇게 이제 엘리사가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하라 그러니까 이 기분이 안 좋거든요. 까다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종들이 뭐라 그래요? 아이, 그 몸을 고치러 오셨는데 뭐 아무리 어떻습니까? 뭐 선지자가 무슨 얘기를 하든지 그냥 해봅시다. 뭐 그러니까 그 말에 설득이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요단강에 한번 뭐 밑자의 본전 내려가서 목욕했더니 이제 건강이 회복이 된 겁니다. 나병이 고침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영생의 길, 뭐 다른 거 없다니까 이것이 최선의 길이구나, 이런 생각에 지배를 받으면 이제 까다로운 그런 생각들이 고쳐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이제 우리가 쭉 보면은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부자는 어떤 부자든지 천국 들어가기 어렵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어렵다. 이 부자, 재물만이 아니라고 했죠. 인간의 지혜, 건강, 명예, 권력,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들, 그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에 어렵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24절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제 속담을 이제 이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이야기가 있다 그래요. 예루살렘 성에는 낙타들이 밤에 이용하는 바늘 귀문이 있다고 그래요. 바늘 귀문. 그래서 이 입구가 매우 좁고 낙타가 걸어서 그냥 들어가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이 바늘 귀문을 통과하려면은 낙타가 등에 진 짐을 다 내려놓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이 무릎까지 꿇어서 들어가야 되니까 낙타로서는 이게 고통이 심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문을 통과하기는 어렵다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적용한다면은 만약 부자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통을 감수하면서 자신을 낮출 때에 이게 매우 힘들지만은 이렇게 낮추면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적으로 보면은 낙타는 밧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밧줄이 바늘귀로 통과한다는 것이 쉽습니까? 불가능한 거죠. 이 작은 바늘귀에 큰 밧줄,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랍비 문헌에 보면은 낙타가 아니라 이 코끼리가 작은 구멍을 통과한다라는 표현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이 예수님 당시에 이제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산이 기도하면 산이 이제 옮겨서 바다에 저기 빠진다, 뽕나무가 또 바다에 또 이렇게 던져지리라, 다 이런 것들이 인간의 힘으로는 이게 불가능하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25절에 보면은 이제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몹시 놀라워하면서 그렇다면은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제자들, 이 포함한 모든 사람들, 이 축복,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 기복신앙이라는 것이 이 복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만은 이 복 자체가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증거는 아니거든요. 부자들도 지금 많은 부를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이 부자가 된다라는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 그 시대에 이 부자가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러면 누가 들어가겠느냐? 하나님이 저 사람을 축복해가지고 저렇게 부를 이루었는데 그럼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그런 말이에요. 아, 이거 누가 들어가겠느냐? 그래서 제자들은 놀라서 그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겁니다. 26절에 그래서 예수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 이거 이제 대조하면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과 영생은 누구에게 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사람의 어떤 행위나 노력, 자기가 소유한 것으로는 절대로 소유할 수 없는 것이 구원과 영생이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이 구원과 영생은 이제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데 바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러니까 의외로 천국 가는 그 길이 아주 쉽게 이렇게 숨겨져 있는 겁니다. 어렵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찾으면 마치 이제 밭에 감추인 보화를 찾듯이, 어? 이것이었어? 언제? 의외로 이제 뭐 난제, 뭐 해결이 어려운 문제들을 의외로 단순하게 푸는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 이것이었어? 생각의 어떤 전환들이 필요합니다. 그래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든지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이게 이제 부자들이, 부자 청년이 처음부터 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다면은 다른 생각을 하겠죠.
예수님, 그러면 예수님 어떻게 믿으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제 질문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자신 있게 하는 말이 뭐예요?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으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자와 이렇게 이제 비교해 보니까 그래도 자기는 뭐예요? 제자들은 좀 소망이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모든 걸 다 버리고 주를 따랐으니까 우리에게 그 합당한 천국의 그런 영생의 복이 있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뜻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무엇을 얻겠느냐, 이 말은 이제 우리가 다 모든 걸 다 버렸으니까 영생을 얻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이 그렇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 28절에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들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회복할 그 날이 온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고, 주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린 사람들이 누리는 그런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그러니까 영생은 단순히 뭐 그냥 영원히 산다 그런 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것, 그리스도와 함께 즐거워하는 것, 그리스도와 함께 남은 모든 그 생애를 보내는 것, 이것이 영생의 의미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자신을 십자가로 다 헌신하시고 죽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29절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의 마지막 절에 뭐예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이게 이제 무슨 의미겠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위하여 나름대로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지금 이 부자 청년도 동일해요. 나름대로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다라는 걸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온전하면은 좀 이게 부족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라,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예수를 믿으면서도 항상 역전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바뀐 그런 상황에서 인간이 언제든지 교만해질 수 있는 거고, 인간이 언제든지 자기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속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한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 주를 위해 버려야 천국이 보장이 된다. 그러니까 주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누리는 이 축복이 계속 주와 함께 지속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